안녕하세요. e편한 주식 투자입니다. 어, 사월 십일, 예, 오늘 총선, 예, 투표는 잘 하셨죠? 예, 미리 사전 투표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마 좀 오늘 또 근무하신 분들도, 예, 댓글 보니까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근무하신 분들은 진심으로, 예, 고생 많으셨고요. 예, 그리고, 어, 어, 외출이라든지, 예, 이렇게 하신 분들도 외출하는 것 자체가 피곤해요. <laughs> 그렇습니다. 저도 외출하고, 예, 들어와서, 예, 좀, 예, 분석하고 그 영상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예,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요 영상은요, 음, 유리기판 관련주, 예, 한 종목만 제외하고는, 어, 자율주행 관련주고요. 나머, 나머지 모든 종목은 유리기판 관련주예요. 어, 왜 올려드리냐? 올려드리는 목적은, 어, 너무 좀 마음에 어떤 걱정 이런 게 많으실 것 같아 가지고 영상을, 첫 영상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지지라인도 있고 오히려, 예, 크게 하락한다고 하면 매수해야 되는 그런 라인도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실 게 없다는 말씀을 미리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어, 핫한 테마였고 월요일, 화요일 좀 조정을 받았지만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실 거예요. 예, 이게 상당히 필수적인, 예, 지속적으로, 예, 어, 가능한, 예, 그런, 어, 그런 산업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마보다는 산업군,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종목을 먼저 들어갈게요. 먼저 와이씨켐, 아, 오, 요렇게 보시면, 음, 월요일, 화요일 이틀 개장이 됐고요. 월요일날 어쨌든, 예, 종가 기준으로 하락을 했고요. 예, 요걸로 보시는 게 훨씬 낫겠네요. 예, 요렇게 보시면, 음, 자, 사월 일일부터, 예, 이렇게 보시면 월요일, 화요일 이틀간 약, 예, 좀 조정을 받아가지고 좀 고점에 계신 분들이 좀, 예, 좀 많이 불안하실 것 같으세요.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샀습니다. 예, 그리고 기관은 사실 크게 변동을 못 미쳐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외인과 프로그램은 삼 거래 연속 샀습니다. 예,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시간의 단위가도 하락했기 때문에 이만 육천 원 이러면 좀 불안하실 거예요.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예, 지지하면은 문제 없고요. 이탈한다면 오히려 그때부터는 평단가, 고점에 계신 분들은 평단가 낮추기 혹은 분할 매수를 천천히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격도가 높아졌다가, 예, 줄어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큰 틀에서, 예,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 보시면 어, 제이엔티씨 이것도 월요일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예, 그런 다음에 요때 하락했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좀 계실 거예요. 일단 보시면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음, 수급적으로는 어, 기간이 좀 매도 차익 실현, 예, 요게 좀 있었죠. 시간의 단가는 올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되고요. 정규장에서는 만 팔천오십 원까지 갔었죠. 자, 이거를 기준으로 하세요. 여기 갔었고 만 팔천 원을 이탈한다 라고 한다면 요거는 오일선이 얼마냐면 만 칠천삼백 원이요. 오일선은 만 칠천삼백 원입니다. 거기까지 온다면 뭐 상당히 좋은 기회겠죠. 예. 왜냐하면 한번 이렇게 끝나진 않아요. 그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예, 제이엔티씨 같은 경우는 자, 여기 있죠. 오일선은 만 칠천삼백 원. 예, 그러면 오일선에서 몰빵 이건 아니고요. 예, 누가 보더라도 여기 갭을 한번 찍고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예, 무서워하지 마시고 예, 차분히 하신 다음에 만약에 어, 올라가면 thank you, 올라가면 되돌림 반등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이만 원 이상, 변동성이 커요. 이만 원 이상 되돌림 반등이 있을 거고요. 하락한다고 하면은 음, 오일선 잡지 마시고 만 칠천 원을 지지하는지, 예, 그걸 보시고 그 밑에서 예, 추가 매수, 물타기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신규 매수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 종목은 케이엔제이, 예, 요 종목도 월요일날 어, 많이 상승했다가 윗꼬리 좀 달았고요. 그리고 어제죠. 예, 화요일날 좀 하락을 했습니다. 수급적으로 보시면 개인 매도가 화요일은 좀 있었고요. 시간의 단가 보시면 예, 만 구천삼백삼십 원에 마감을 했고요. 기술적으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거는요, 케이엔제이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이기도 하지만 받쳐주는 라인이 많아요. 그래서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밑에 이제 하락한다 라고 한다면 만 팔천오백 원, 예, 거기를 지지하면 물타기도 하지 마세요. 예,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타기도 필요 없습니다. 어, 가만히 계시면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야스, 요것도 예, 종목은 그냥 예, 설명을 생략을 할게요. 기판 관련주로 묶여 있으니까요. 자, 월요일날 예, 올라갔다 조금 내려왔고요. 그리고 어제 예, 만 천이백구십 원에 마감을 했고, 시간의 단위가 보시면 강보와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야스라는 종목, 이 종목도요, 근본이 있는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위에 계신다 언제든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아니, 주봉으로 보셔도 이래요. 원래부터 예, 요런 기질이 가지고 있었던 예, 그런 회사고요. 만 천 원 예, 지지하면은 문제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 종목 보시면 켐트로닉스. 자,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월요일이었죠. 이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음봉 마감했고요. 화요일 같은 날에도 좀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이만 오천팔백 원에 마감을 했고요. 수급적으로는 외인과 프로그램 매수했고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근본 없는 회사는 아닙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왔고 기판 관련주로 이렇게 됐지만 제가 보는 관점을 말씀해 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 지지하면 물도 타지 마세요. 예, 원래 물 타는 그런, 어, 지점은 이만 사천 원이 이탈할 때 타시는 겁니다. 아셨죠? 이만 사천 원까지도 냅두세요. 예, 본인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네요. 예, 이거는 이차전지 쪽으로 관련이 되어 있는 종목이라서 그냥 냅두세요. 예, 자꾸 물 타시면은 여러분들 걱정만 많아지시고, 예, 그냥, 예, 말씀드렸던 그 가격이 아니면 물도 타지 마십시오. 예, 그 다음에 뉴, 뉴, 어, 뉴파워프라즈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것도 기판주로 묶였죠. 이거는 좀 살아있어요. 예, 그렇게 말씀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간의 단위가는 뭐 여기는 호-, 뭐 그렇게 많은 저기는 아니에요. 예, 오천팔백오십 원인데 뭐 보시면은 많은 거래량이 있는 건 아닙니다. 올라가기도 했었죠. 어, 언제든지 변동성은 있을 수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이렇잖아요. 그러면요, 여기서 잘 버팁니다. 변동성은 크고요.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뉴파워 프라즈마는 오천구백 원, 그러니까 오천칠백 원, 오천칠백오십 원 여기 이탈을 하지 않으면 냅두세요. 이것도. 예. 더 러프하게 말씀드리면 오천칠백오십 원 말고 오천칠백 원도 냅두시는 거예요. 예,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스스로 올라갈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 요렇게 보여지고요. 아이씨디, 예, 아이씨디 같은 경우도 월요일날 이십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어제 좀 하락을 했죠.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프로그램 매수는 들어왔습니다. 아이씨디요. 자, 요 종목도요. 어, 시간에 단위가는 구천구백이십 원이죠. 아이씨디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돼요. 오일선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자, 구천사백 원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냅두시는 거예요. 그냥. 예. 그리고 혹시라도 여기 개별매매로 온다 라고 한다면 한 번쯤은 보내볼 수는 있겠죠. 예. 크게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여기에 음봉이 이거를 완전히, 예, 잡아먹었냐, 양봉을. 아니요. 그리고 세력이 나갔냐, 이 거래량 가지고는 세력 안 나갔어요. 예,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탑 엔지니어링, 예, 요건 초전도체도 같이 엮여있죠. 요렇게 가가지고 월요일날 좀 하락, 화요일날 좀 하락을 했습니다. 어, 수급은 나쁘지 않고요. 시간의 단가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 종목은요, 받쳐주는 라인이 있습니다. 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거 자꾸 물타기 여러 번 하지 마시고 육천삼백 원이 이탈하지 않으면 냅두세요. 예, 본인이 알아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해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어, 시장이 특별한 주도, 주도 섹터가 만약에 내일 없다라고 하면 기판 관련주로 돈이 몰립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이게 딱 그, 예, 한마디로 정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틀간 조정 거의 대부분이 받았죠. 그러면 시장에 주도 섹터 없다. 그럼 기판주로 몰린다니까요. 필옵틱스 대장주였죠. 그랬는데 변동성 컸죠. 그리고 어제도 변동성이 컸습니다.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수급은 외국인은 삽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요런 모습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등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건 타점에도 걸린 종목이죠. 예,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생각을 해봐도요. 그리고 이만 오천 원 지지하면 큰 문제는 별로 없습니다. 필옵틱스가 투경에 들어갔는데 그렇다고 해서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아무리 투경이라도 그러진 않아요. 예, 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주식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경우 자주 봤습니다. 다음에 어, 퓨런티어, 요 종목은 테슬라 자율주행 관련주로 해가지고 월요일날 이미 떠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화요일날도 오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섰습니다. 확연하게 바닥에서 turnaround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 매수가 들어옵니다. 예, 그러면 어, 너무 급하게 막 쫓아가실 필요는 없고요. 자, 이제는 어, 좀 이제 바닥을 쌍바닥을 찍고 올라간다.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이건 포기할 종목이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제 옥석 가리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자, 요렇게 간다면 하락한다고 하면 오히려 오히려 아, 이거 평단에 낮춰, 누가 봐도 평단에 낮춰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예, 아, 평단 낮출 수 있는 기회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영상 마무리하고요. 오늘 다섯 개 영상, 예, 열 개 종목 정도 해가지고 어, 상세 설명 위주로 할 테니까요. 너무 차트 뚫어져라 쳐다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